저희가 어제는 두더지 게임을 만들고 오늘은 어, 자판기를 만들었습니다. 종이로. 어, 그래서 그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기계가 되고 유나가 한번 그거 동전을 넣어서 하는 사람이 돼보겠습니다. 이것은 쿠폰인데요. 쿠폰을 빼고 일단 동전으로만 유나가 사용해보겠습니다.
여기 동전이라고 써있는데 동전을 넣으면 돼요. 여기 이름은 산리오 음료수 자판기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서 원하는 맛을 선택하면 돼요. 저는 언니가 과연 맞았다! 다시 동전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다 먹었으면 여기가 쓰레기통이에요. 다시 나와, 나오는 거예요. 어이, 덤.
자, 여기를 자세히 안으로 보면 보시면 자판기가 있는데 이게 저희가 만든 거거든요. 이게 여기 안에 이 음료수를 담을 수 있는 통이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음료수를 담았다가 여기서 주문을 하면 여기에 누르는 게 뒤쪽에서 조금 보여요.
언니, 언니, 언니 그러면 그거 어때? 얼음 있잖아. 그거 얼음 넣어주라.
얼음도, 얼음도 넣, 넣어주면 넣어줍니다.
얼음도 넣어주라고 하면 넣어주는. 나 얼음 포즈는 없지만 지금 만들어야 해요.
자, 이거를 여기는 어, 여기 아까 유나가 동전을 넣었던 곳인데 동전이라고 써있고 여기 안에 넣으면 저기 뒤쪽에도 구멍이 뚫려있기 때문에 가져올 수 있는 거고, 이것은 두더지 게임입니다. 이제 두더지 게임을 유나가 해보려고 합니다.
동전은 필수고요. 여기 안에 동전을 넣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막대기가,
음.
자, 시작합니다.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빰빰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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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 빰빰 바라바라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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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두더지 녀석. 제가 볼게 빨리
자, 이거를 자세히 보면 유나 쪽에서 보면 얘가 두더지, 두더지가 여기에 그려져 있어서 두더지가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걸 게임이 끝나면 잘하면 여기서 동전이 또 나와요.
근데 주의할 점 이렇게 있잖아요. 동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시 구멍으로 빠지면 안 돼요. 그럼 동전은
그리고 여기 안에는 저희가 만들었는데 여기 뒤쪽에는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 창고에 그 물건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넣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넣은 다음 찍찍이 같은 것으로 저희가 만든 찍찍이 같은 것인데 테이프로 이렇게 한 건데 요거를 이렇게 요, 요걸로 이렇게 고정해주면
안 떨어져요.
이렇게 고정해주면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테이프를 떨어지면 그냥 갈아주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잠근 다음에 잠근 다음에 이거를 그러면 그냥 이렇게 박스채로 갖고 다닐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아, 엄마.
이렇게.